최고의 gaming 경험을 원하신다면 유선 무선 듀얼 8K 폴링레이트 TFG Cloud Max CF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키보드는 유선과 무선 모드를 모두 지원하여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Artlist.io.
8K 폴링레이트 기술로 초고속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게임 중에도 지연 없이 즉각적인 입력이 가능합니다. 또한 저소음 설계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독특한 동그리 말차크림과 브라운 슈가 디자인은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이며 가스켓 마운트 구조로 뛰어난 타건감을 제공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품질과 성능에 극찬을 아끼지 않으며 게이머들 사이에서 이미 입소문이 자자합니다. 지금 바로 TFG Cloud Max CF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